스쿨존이라고 불리는 어린이 보호구역은 거의 대부분의 학교 주변엔 설치가 돼 있습니다. 하지만 어린이집은 예외입니다. 어린이 보호구역으로 지정된 대구 어린이집은 채 삼십 퍼센트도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. 왜 그런지 김민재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달서구에 있는 한 어린이집 앞 도로. 주변에 불법 주정차 차량이 곳곳에 서 있습니다. 오토바이는 요란한 소리를 내며 쏜살같이 지나갑니다.
근데 아무래도 여기는 좀 주택가이고 차량이 많아가지고 주차장이 따로 없기 때문에 차가 많이 다니면 애들이 좀 많이 위험하기는 하죠.
어린이집 주변이긴 하지만 어린이 보호구역으로 지정되어 있지 않습니다. 정원이 칠십여 명에 불과해 스쿨존 지정 기준인 백 명에 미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. 현행법상 유치원과 초등학교뿐만 아니라 어린이집도 일정 구간을 어린이 보호구역으로 지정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정원이 백 명 이상일 경우에만 대상이 됩니다. 이마저도 강제 규정은 아닙니다. 정원이 백 명 미만인 경우에도 필요성이 인정되면 스쿨존 설치가 가능하지만 예외 규정에 불과해 지자체의 의지에 따라 지정 여부는 천차만별입니다. 민주당 강훈식 국회의원이 열일곱 개 시도로부터 제출받은 자료를 보면 대구의 경우 어린이집 육백팔십육 곳이 스쿨존 지정 대상이지만 실제 지정된 곳은 백팔십사 곳, 이십육 점 팔 퍼센트에 불과합니다. 부산과 인천, 광주 등 일곱 개 시도가 백 퍼센트 지정한 곳과는 대조적입니다. 반면 대구 지역 초등학교는 백 퍼센트, 유치원은 구십사 퍼센트 이상이 어린이 보호구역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.
주차장이 제대로 뭐 구비되어 있거나 그런 데가 잘 없거든요. 도로상에서 승하차를 해야 되는데 어린이 보호구역 내는 주정차 금지가 되어 있어요. 어린이집에서 그게 또 부담이 되는 거고, 대부분 학부모님 차로 오는데 차에 대한 규제가 너무 많은 거예요.
스쿨존 내 교통사고 처벌을 강화하는 민식이법이 제정된 지 삼 년이 지났습니다. 하지만 스쿨존이라는 인식이 학교 근처를 지칭하는 데만 머무르면서 어린이집은 보호구역의 사각지대에 놓여 있습니다. 비티비 뉴스 김민재입니다.